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 웰빙 스피치 학원에 권창욱 성우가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어요?
네. 예, 저야 뭐 별일 없이 지내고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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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옛날에 가르쳤던 제자거든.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창욱이가 이제 방문을 했는데, 예, 그래서 또 어, 유튜브를 좀 한번 촬영해보자고 그랬어요. 어때? 창욱이 내가 막 반말해도 괜찮지?
아, 물론입니다.
그래요. 너무너무 반갑고, 어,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네.
네. 연초에 좀 다큐멘터리 좀 하다가요.
어, 오, 음, 어,
최근엔 다 녹음이 다 끝났거든요. 이제 뭐 방송도 거의 다 끝났고, 그리고 후반기에 들어서니까 이제 그 게임을 좀 할 게 있어가지고 녹음할 게.
아, 음, 그래.
예, 그러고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은.
게임을 뭘 하냐고 물어볼 수는 없지. 그치? 비밀이니까.
예, 제가 아직까지는 off record라서.
아, 그렇지. <laughs> 그래. 그러면 게임도 하고, 뭐, 또, 뭐, 라디오 방송은 뭐 하는 거 있나?
라디오는 모르겠는데 최근엔 또 어, 왜 오디오 드라마 이런 것도 좀 예, 출연한 게 있고요.
음, 오디오 드라마.
예.
어, 그래. 그래. 뭐 내가 보니까 뭐 페이스북에서도 활동하고 뭐 또 뭐 트위터 거기서도 활동하고 뭐, 어, 음, 음, 그래.
트위터랑 예, 트위터랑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렇게 하고는 있어요. 요즘은 빈도가 좀 뜸해지긴 했는데요. 네.
음. 거기서 내가 얼핏 봤더니 뭐, 뭐 사극 다큐도 좀 내레이션 하고 싶다고 하고 사극 내레이션 또 아니면 뭐 연산군역도 하고 싶다고 그러던데.
예. 네, 욕심 나는 배역이죠, 사실 솔직히. <laughs> 네.
잘할 것 같아. <laughs> 그치?
예, 그게 변모해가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 연산군은 초기에는 정치를 잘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나는 이렇게 창욱이가 성우 되고 나서 또 이렇게 열심히 하고 또 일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아주 인기 있는 성우가 되고 그래서 가르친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반갑고 진짜 행복하거든. 그래. 근데 이제 어, 창욱이도 분명히 그 성우 공부하던 시절이 있었고 지망생 시절이 있었을 것 같아.
예, 있었죠. 네.
근데 그때는 어, 다니던 내가 생각할 때 그 과도 전공도 좀 다르고 그랬는데, 음, 그렇지.
예, 사회학과랑 정치외교학과 전공입니다.
어, 그랬지.
네.
어, 학교 말해도 돼. 고려대학교.
네.
어, 그랬는데 어떻게 그렇게 성우 공부를 하게 됐는지, 음, 하게 된 계기가,
예, 계기는 정말 예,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되게 사소한 건데요. 예.
음,
제가 어릴 때부터 사실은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저 역사 다큐나 자연 다큐 이런 걸 보는 걸 즐겼거든요. 과연 여기에 목소리 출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때가 이십 대 초반 정도, 초중반 정도에 이런 일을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그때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그냥 그 길로 아버지께 전화를 드리고 예, 그러더니 잠시 고민하시다가 허락은 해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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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물론
와, 와. 그래도 신식 아버지시다, 진짜.
예, 물론 뒤에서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laughs> 방송계 쪽에 일하시는 친구분께 말씀드려가지고 아, 저놈 좀 말려보라고 이런 얘기 하셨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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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려보라고, 성우 안 되게, 어? 아니, 안 되게가 아니라 성우 공부 포기하게.
<laughs> 아니, 예, 저놈 좀 말려보라고 그 얘기를 그 얘기를 했다고 그 얘기를 하셨다고 나중에 나중에야 들은 얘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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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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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성우 공채 합격하고 난 뒤에.
음, 음. 근데 얼핏 듣기에 어렸을 때부터 뭘 하려고 하다가 안 되면 막 병이 났다면서?
네.
땀을 뻘뻘 흘리고.
좀 그걸 어디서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어디서 들었다고까지 얘기하기 조금 그렇고.
예, 어디에 어디에서 얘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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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는 어, 너는, 너는 어릴 때부터 뭘 못하게 하면 그러면 너는 진짜 앓아눕는 놈이었다 라고. <laughs> 예, 뭘 못하게 하면 진짜 앓아누웠다.
알아눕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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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저희 어머니가 얘기를 해주셔서 저는 알았죠.
음, 그래. 그래도 하여튼 본인이 원했던 그 꿈을 지금 이제 이루어 가르고 있는 중인데, 이루었기도 하고 또 더 이루어가고도 있는데, 어, 지금, 어, 성우 지망생들이 엄청 많거든.
<laughs> 네.
매번 시험 볼 때마다 뭐 한 이, 삼천 명씩 이렇게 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성우 지망생들에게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혹시 좀
네. 준비를 어떻게 한다. 이건 일단
해줄 게 있어요? 음,
물론 좀 뭐냐 나이가 좀 젊, 젊거나 약간은 어리다고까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십 대 중후반부터 성우 꿈을 꾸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어, 많이 봐도 한 이십 대 초중반 여기까지 보는 분들이 있는데, 합격 연령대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조금 길게 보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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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떻게 길게 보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바로 붙으려고 조바심 내지 마시고 일단 처음에는 기초부터 다지는 걸 먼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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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저는 그걸 권장하고 싶어요.
음, 기초부터.
기초부터. 예, 그리고 최대한 많은 작품을 좀 접해봤으면, 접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아,
내가 하는 것도 중요한, 내가 뭔가 연기를 하려고 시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연기가 좋은 연기인가, 어떤 작품이 좋은 작품인가, 그리고 어떤, 어떻게 여기에 감정을 이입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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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은 어, 좋다고 정평이 난 작품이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접해보는 것.
음, 음,
특히나 우리말 더빙을 물론 좀 저는 추천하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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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드라마도 좋고 영화도 좋고 혹은 소설도 좋고 어쨌든 픽션 작품들을 많이 좀 접해봤으면 싶어요. 어떤 게 좋은 연기인지 어떤 게 좋은 연기인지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안목도 많이 봐야 생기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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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렇게 대부분의 이제 처음에 공부를 하려면 뭐 목소리가 어떻고 발성이 어떻고 또는 발음이 어떻고 이제 기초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혹시 뭐 창욱이는 그런 발성 발음 뭐 이런 거 공부하는데 뭐 좀 어려움이 없었나?
네. 예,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턱이 좀 많이 좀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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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저는 앞 그 윗니랑 아랫니 교합이 사실 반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발음에 분명히 저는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안 되는 발음 같은 경우는 어디로 어, 혀의 위치라든가 이의 위치가 어디로 가야 이게 정확하게 발음이 날 수 있는가 집에서 여러 번 시도를 해봤었어요.
음, 음, 음,
지금도 하고 있는 일이고.
맞아.
예.
음. 그래, 내가 옛날에 그 창욱이 가르칠 때 생각이 잠깐 나는데, 어, 그래, 맞아.
고생 많이 시켜드렸죠.
고생 많이 시켰어. 진짜 어떤 때는 가르치기 싫었어, 그냥.
예. 예.
어, 그랬는데, 하여튼 내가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 시간에 뭐가 발음이 잘못됐다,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확실히 고쳐갖고 왔어. 진짜. 뭐 밤을 새든지 어쩌든지 하여튼 확실히 고쳐갖고 왔고 조금 어 오버한 점이 있다면은 밤에 자다가 한 두 시고 세 시고도 전화해 안 되면 물어보는 거야.
정말 많이 무례를 범했죠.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예.
네, 그 정도의 열정이 있었으니까 오늘의 권창욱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정말 언젠가 한번 또 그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 성우가 되고 났으니까 음, 그 아래턱이 약간 아랫니가 더 이렇게 앞으로 나왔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좀 아- 아랫니를 안으로 둘 수 있는 그런 성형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니라고. 이 상태로 발음이 정확하게 나오게끔 내가 고쳤으니까 이 상태로 그냥 놔두고 나는 하겠다고. 그래서 내가 야, 마음속으로 정말 감탄을 했지. 대단하다, 대단하다 생각을 하고 욕심도 많고. 근데 또 이렇게 성우 생활하면서 내가 알기로 뭐 취미로 뭐 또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어, 음악팀에 소속돼 가지고 저는 지금 베이스 치고 있고요.
그렇지.
그거는 꽤 됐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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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음악팀에 소속된 지도, 소속된 지도 몇 년 됐고, 거기에서 그 팀 리더 하는 친구하고는 벌써 한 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거든요.
음.
그 친구하고.
아, 음.
네.
뭐 공개적으로 공연 같은 건 안 하고?
공연은 내년에 좀 크게 하려고 지금 계속 <laughs> 예, 예, 준비 중입니다.
내년에 크게, 어, 와, 그렇구나.
네.
그럼 초대해, 그때?
아, 예, 그래야죠. 당연히.
아이고, 학생들이 막 선생님 한다 그러면 난리가 나겠다. 그치? 와, 진짜 어쩌면 이게 성우지만 창욱이는 보면 정말 칭찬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 응? 음.
뭐 진짜 영어도 잘해, 일본어도 잘해, <laughs> 또 뭐, 뭐 헤비메탈이라고 그러지, 그거를.
그거를 예, 그 원래 좋아하는 장르가 그쪽 음악이어서요.
음,
예, 사실 입고 다니는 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예, 예, 그쪽이어서 처음에 음악 그 베이스 연주를 할 때도 그런 장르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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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정말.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연기하고 다 접목된다고 볼 수 있어. 연기는 너무나 그 다양한 종합 선물 같은 거기 때문에 한 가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다 잘해야 연기를 잘할 수 있고, 물론 책 같은 것도 많이 읽고 영화도 많이 보지만 또 여행도 많이 하면서 어, 어떤 그런 경험, 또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또 한번 이렇게 마음속에 새겨보고 머릿속에 또 그려보고 기억하고 이러는 것들도 어, 성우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그런 그 활력소가 될 거라고 어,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연기라는 걸 선생님께서 아까, 아까 말씀하셨지만 종합 선물 같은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나의 모든 직간접적 경험이 거기에 모두 녹아나게 해줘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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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맞아.
네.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어, 옛날에 선배들이 그랬어. 사연이 많은 사람은 연기를 잘할 수밖에 없다. 너무 온실에서 그냥 곱게 아무것도 모르고 자란 사람은 연기의 폭이 좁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다고 뭐 사연 많게 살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그렇지.
<laughs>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절대로.
이제 간접적으로 많은 그런 어, 그 경험을 하게 되면 정말 좋은 연기를 하게 될 수 있다.
네.
그런 얘기지.
예, 많은 작품을 접하라고 아까 말씀드린 것도 그거랑 비슷한 맥락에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지? 음, 음, 음. 음, 음. 그래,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는 뭐, 결혼 같은 거는 생각 없나?
네. 예. 어, 결혼하고 싶은 상대가 있고 지금 오래 교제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음, 아,
네. 아, 생각은 둘 다 생각은 있는데 여러 가지로 뭐 여건상 <laughs> 여건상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중이라서요.
음, 음. <laughs> 아, 그 특별히 뭐 방송 이런 거에서 뭐 어떤 계획이라든가 또 미래 어 어떤 더 어떤 뭐 비전이 있다, 뭐 어떤 뭐 꿈이 있다, 뭐 이런 거라면 음, 라스트로 한번 뭐 어, 음,
비전이랄까. 저는 항상 성우 생활을 하면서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어떤 어떤 배역을 맡고 싶다 이런 정도의 차원의 그게 아니라 음, 저는 지망생분들한테 저는 사실은 제가 뭐 숱한 뭐 여러 가지 롤모델이 있겠지만 저도 그, 그 중에 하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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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의 하나의 롤모델 중에 하나가 되고 싶다. 아, 이 사람을 보고 그 성우 권창욱이라는 사람을 보고 뭔가 연기하는 걸 보고 뭔가 배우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와, 어,
그걸 보면서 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연기해보고 싶다.
어, 어, 아, 이렇게 사랑. 음, 음,
그런 마음이 들게 제가 연기할 수 있는 그런 연기자가 될 수 있으면 그러면 저는 성공했다고 그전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아, 음, 음,
그게 가능하다면.
어. 그렇구나.
네.
그래. 그래서 아마 창욱이한테 배우고 있는 학생들도 어, 우리 웰빙 스피치에서 지금 애니메이션을 담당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예, 더빙 더빙 담당을 하고 있는데 아주 그냥 뭐 훌륭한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거든.
예, 지금 애니메이션 더빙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훌륭한 또 제자들이 탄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그 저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음, 음. 자, 오늘도 이렇게 나를 찾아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응? 앞으로도 건강하게 다음 기회에 또 초청 한번 와주세요.
네. 아, 저 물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영광이죠. 네.
예, 반갑습니다. 바이바이.